일단 가장 리얼한 점은 그 선수들의 구성인 것 같아요. 선수들이 정말 야구 선수인 것처럼 몸을 만들어가지고 공을 던지는 장면이나 그런 모습들이 정말 기존의 선수들과 정말 비슷하거든요. 특히 강두기 선수 같은 경우에는 정말 진짜 야구를 하다 온 사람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했는데 야구를 거의 안 해봤던 선수들이라는 거에 저는 또 깜짝 놀랐었거든요. 다른 연예 프로에서 봤을 때 야구 레슨을 받아가면서 이렇게 드라마 준비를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아, 이런 장면이 정말 드라마에도 나온단 말이야 했던 몇몇 장면들이 있었는데, 외국인 선수를 영입하러 외국에 나가서 선수들 보러 가는 장면이나 단장들끼리 트레이드를 논의하는 이런 장면들이나 구단이 굴러가거나 돌아가는 구성 이런 것들은 정말 리얼리티가 좀 뛰어난 작품인 것 같습니다. 가장 좀 제일 허구적인 부분은 배우 박은빈 씨가 연기하는 운영팀장 부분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무래도 그렇게 젊은 여성분이 운영팀장, 그것도 야구단의 운영팀장의 자리에 오르기가 쉽지는 않을 뿐더러 드라마에서 박은빈 씨가 남궁민 씨가 연기하는 백승수 단장에게 무슨 일을 하든 이렇게 따박따박 말 대꾸를 하면서 반대를 하는 모습이 정말 보이는데 그건 정말 상상도 하지 못할 그런 장면들이거든요. 또한 또 제가 기자 입장에서 바라봤을 때 조금 말도 안 되는 장면들 몇 장면이 있었습니다. 그게 드라마 초반에 임동규 선수가 트레이드가 되고 싶지가 않아서 기자들에게 이렇게 약간 접대 비슷하게 식사 자리 하는 장면이 있는데요. 정말 있을 수가 없는 일이고, 길창주 선수가 공항에서 들어왔을 때 입국할 때 많은 기자들이 다짜고짜 달려들어서 이렇게 합니까? 합니까? 하면서 질문을 막 던지는 장면이 있어요. 사실은 저희가 공항에서 인터뷰를 하게 되면은 류현진 선수라든지 추신수 선수라든지 이런 선수들이 들어왔을 때 프레스 라인이 바로 세워집니다. 입국장에서 들어와서 사진 기자들 이렇게 사진을 찍을 수 있는 포토월 자리가 마련된 다음에 여기에 따로 저희가 질문을 할 수 있는 곳이 있게 되고, 다짜고짜 질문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순서대로 각자 물어보고 싶은 것을 차분하게 이렇게 물어보는 분위기가 되거든요. 그런 게 약간 드라마와는 다른 장면인 것 같고, 보통 야구 기자들은 그 야구장에서 좀 걸어다니는 시간들이 많기 때문에 좀 프리하게 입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정장을 입고 그 기자회견에 참가한다는 것은 신문기자 입장에서는 있을 수가 없는 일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보통 지금 롯데 팬들을 꼴토브리그라고 부르면서 자신들의 이야기와 정말 비슷하게 진행을 하고 있는데, 만약에 이대호 선수가 트레이드 매물로 나와서 그렇게 트레이드가 됐었으면은 사직구장이 아마 불바다가 됐을 것입니다. 이대호는 팀을 상징하는 선수이고 또한 팀에 없어서는 안 될 타자이기 때문에 뭔가 드라마적인 요소에서는 강두기 같은 정말 걸출한 투수를 데리고 오는 관점에서 중심 타자를 내준 점이 없지 않아 있지만은, 이대호 선수는 스토브리그에서 나오는 임동규 선수보다 훨씬 더 상징성이 큰 선수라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최근에 썼던 이 안치홍 선수 입단식에 관련된 이 기사의 댓글 저도 많이 봤었는데, 롯데가 이렇게 FA 선수를 입단식을 하는 것은 정말 이례적인 장면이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안치홍 선수에 대한 그런 기대감이 롯데가 정말 크다고 볼 수가 있겠죠. 이대호 선수를 데리고 왔었을 때도 4년 150억 원이라는 그런 커다란 거액을 안기게 되면서 이대호 선수 데리고 왔었는데, 또한 이대호 선수가 데려오게 되면서 그 해 시즌에 2017 시즌에 롯데는 포스트 시즌 진출에 성공하게 됩니다. 또 안치홍 선수를 데려오게 된 것은 안치홍 선수의 자리가 될 주전 이루수 자리가 롯데 입장에서는 최근 몇 년 동안 이렇게 잘 제대로 채워지지가 않았었거든요. 팀의 상징적인 이루수 선수가 없었단 말이에요. 안치홍 선수가 이제 오게 되면서 이루수 자리에 가장 좀 오랜 고민이었던 것 중 하나를 풀었기 때문에 이런 기사를 쓰게 됐고, 또한 댓글의 반응을 봤을 때 아직도 롯데를 사랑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정말 느꼈던 게, 이대호를 어떻게 안치홍과 비교를 하냐, 그래도 이대호 선수를 그래도 아직도 옹호하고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아, 역시 욕은 내가 해도 남들이 욕하는 건 참을 수 없다, 이런 심정을 모두 표출해 주는 것 같아가지고 이번 기사 댓글을 보면서 아, 그래도 이대호 선수가 정말 팀을 상징하는 선수이고 정말 다음 시즌에는 정말 좋은 모습 보여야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게 됐습니다. 성민규 롯데 단장과 백승수 단장을 봤을 때 일단은 젊죠. 성민규 단장이 1982년생으로 이대호 선수와 동갑이 정도 이렇게 젊은 단장. 성 단장이 자기 관리가 아주 뛰어납니다. 그래서 성 단장이 스스로 얘기하기를 자신은 몸에 복근이 있다고. <laughs> 성민규 단장 방에 들어가 보면은 커다란 화이트보드가 이렇게 세 개가 이렇게 있습니다. 전면에. 우리 팀에 어떤 선수가 구성이 되어 있고 다른 팀에 어떤 선수가 구성되어 있고 어떤 일부터 처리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 화이트보드에 정말 생각이 나는 대로 이렇게 다 적으면서 이렇게 한다고 해요. 그런 점에서 봤을 때는 백승수 단장이 드라마 속에서 매일같이 밤을 새워가면서 야구를 전혀 몰랐던 사람이 가면서 공부하는 그런 장면들이 있는데 좀 비슷한 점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약간은 다른 점이자 같은 점일 수도 있는데 성민규 단장이 지금 미디어에 많이 노출이 되어 있잖아요. 그에 반해서 백승수 단장은 좀 미디어에 좀 가려진 사람이죠. 선수를 깎아내린다던가 뭐 중요한 내용을 언론에 흘리거나 하지 않는다는 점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성민규 단장 같은 경우에는 FA 계약이 진행될 때 제가 언제나 항상 FA 계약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냐 이러면 거기에 대해서 절대 말할 수 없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고, 이미 계약을 마친 전준우 선수 같은 경우에 예를 들어 봤을 때는 전준우 선수가 FA 신청서를 가지고 왔었을 때 내가 너를 언론에 얘기를 해서 너를 깎아내리거나 이렇게 가치를 깎아내리는 그런 짓을 하지 않겠다라고 얘기를 했다고 해요. 실제로 계약이 바로 딱 진행되기 직전까지도 이야기를 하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 점 면에서는 남궁민규라고 하죠. 약간 그런 점들이 좀 닮았다고 볼 수가 있네요. 네, 어떻게 보면 정말 파격적이죠. 가장 중요했던 포수 부문 2차 드래프트에서도 지명하지 않고 있다가 후에 지성주 선수를 트레이드로 데리고 오면서 그 부분을 채운 부분이 있었고, 또한 그 안치홍 선수를 영입할 것이라고는 전혀 생각을 하지도 못했죠. 거기다가 전준우 선수를 1루수로 전향시키면서까지 이렇게 앉힌 모습, 이런 것들이 정말 파격적인 행보를 가지고 오고 있는데, 현재로서는 정말 좀 파격적인 시도가 많은 이런 팬들의 반향을 얻고 있죠. 그래서 성민규 단장을 믿고 지지하는 이런 층도 일어나고 있긴 한데, 실제로 지금 인터넷 커뮤니티 사이에서는 성 단장에 대해서도 호불호가 이렇게 갈리는 반응이 많습니다. 꼴대는 단장 새끼 주디만 털지 아무 변동 없다. 내년에도 꼴찌야 이돼지 새끼 있는 이상. 이런 두 갈래로 나뉘는 것은 지금 아직 스토브리그, 말 그대로 스토브리그 때문에 아무 결과가 나오지 않는 상태이기 때문에 갈리는 반응이라고 생각을 하고, 롯데가 지금까지 이런 조금 침체되어 있던, 정체되어 있던 이런 기존 집단에서 조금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팀을 변화시키고 움직이는 그런 자체에는 좋은 방향을 일으키고 있는 것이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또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야구를 해야 되는 사람들은 선수들이기 때문에, 선수와 현장에 있는 코칭 스태프들이기 때문에 이런 노력이나 이런 밖으로는 반향들이 선수들에게도 이게 전해져가지고 이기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롯데가 지난 시즌 조금 안 됐던 이유 중에 하나는, 이것은 선수단 사이에서도 정말 나왔던 얘기이기도 한데, 2군에 있는 선수들이 이렇게 치고 올라갈 생각을, 경쟁 구도가 되어 있지 않다고 해요. 그래서 만약 2군에 내려간 선수들은 거기 안주해버리고, 2군에 오래 머물러 있던 선수들은 다시 올라가겠다는 생각보다는 거기에서 또 야구를 그냥 계속하면 되지, 이런 생각하게 되는 것 자체가 이렇게 경쟁 구도가 형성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팀에서 변화를 주고 있는 이런 자극들이 선수들에게도 좋은 자극이 돼가지고 선수층의 depth가 좀 달라지게 되는, 스토브리그도 아마도 이런 해피엔딩으로 흘러가게 되겠죠. 그런 것처럼 롯데도 그런 해피엔딩으로 흘러갈 수 있게 하려면은 어떻게 보면은 오로지 선수들이 성적을 좀 내줘야 성단장의 재평가도 다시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여기 지금 큐시트에 6번째 질문이 되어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6위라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laughs> 롯데가 당장 5위권에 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지를 않아요. 왜냐면은 5위권에 갈 수 있는 팀들이 지금 충분히 많거든요. 작년만 해도 5위권에 있는 팀들이 정말 쟁쟁했기 때문에 드라마처럼 기적을 쓸 수 있을 것이라고는 생각을 하진 않습니다. 그래도 적어도 5강권까지 가까이 가는 이런 저력의 모습을 보인 게 된다면은 롯데는 이번 시즌에 거의 성공하게 된 것이고, 어쨌든 롯데가 지금 바라보는 결과를 내야 되는 시즌은 2021 시즌으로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한 시즌 정도는 롯데 팬들이 좀 더 인내심 있고 변화하는 과정을 지켜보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쵸. 아직도 미심쩍고 의심쩍고 하시는 팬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에게 하고 싶은 한마디가 있습니다. 그러면 야구를 보지 마시고 <laughs> 다른 좋은 취미를 가지시는 게 정신 건강에도 좋으실 것 같고요. <laughs> 하지만 그게 잘 되지 않는다는 걸 저도 물론 잘 알고 있죠. 야구란 것이 마성의 힘이 있기 때문에 그날 저녁에도 어쩔 수 없이 틀게 되는 것이 야구입니다. 보게 된다면은 욕을 실컷 하셔도 좋고 뭐 어떻게 하셔도 좋은데 너무 몰입하지 마시고 그럼 정신건강 해치거든요. 그런 분들 롯데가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정말 야구는 즐겁고 재미있게 보시기 바랍니다. 저 하고 싶은 말 해도 돼요? 제가 스토브리그 드라마를 보면서요, 스토브리그 시청자로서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제가 이 유민호 선수 팬이거든요. <laughs> 유민호 선수가라는 이런 선수가 존재한다면은 정말 그 선수가 어떻게 성장해가는지 정말 잘 지켜보면서 응원하고 싶은 마음이고, 저는 운영팀장이 가지고 있던 키링, 그게 정말 탐나거든요. 실제로 있는 것처럼 저도 가질 수 있게 해줬으면 하는 바람이고, 어쨌든 드라마가 해피엔딩으로 끝나서 야구가 이렇게 인기 있는 스포츠란 거 다시 한번 증명해줬으면 좋겠습니다.